따라서 예수님의 부르심. 오늘 우리는 그 소명이란 말과 사명이란 말을 이렇게 바꿔서 자꾸 쓰고 있기 때문에 좀 혼돈이 됩니다만, 우리는 사명 그러면은 그 사명이란 말을 그 의미상으로는 소명이란 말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명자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 그 이해를 하는데, 사실 사명이란 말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사명이란 말은 그냥 말 그대로 사명입니다. 그, 그런 일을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그 기능을 갖고 있는 사람, 사명. 그래서 어떤 그 분야에 대해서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사명이라고 하는데, 소명이란 말은 부르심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 오늘 우리는 사명자다 그러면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그 사명이란 말을 이렇게 쓸 때 소명이란 말로 쓰기 때문에 좀 혼돈이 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사명이란 말과 소명이란 말은 구별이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소명, 이건 하나님의 콜링, 부르심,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열두 제자가 된 사람들을 우리가 사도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사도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준이 그 맞아야 돼요. 첫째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냐. 둘째, 예수님과 함께 동거를 했냐. 셋째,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했냐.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이 딱 맞아야 사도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세 개의 기준에서 어떤 하나라도 미달이면 그러면 예수님의 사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도냐 사도가 아니냐는 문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서 시끄러웠는데, 그 이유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바울은 두 가지는 돼요. 근데 하나가 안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예수님과 동거했냐? 언제 동거했어요? 동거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하고 함께 임마누엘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사도, 사도라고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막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냐 사도가 아니냐 이거 가지고 한참 시끄러웠어요.
어쨌든 예수님의 사도가 되기 위해서는 콜링, 부르심이 있어야 되고, 둘째, 동거, 우리 주님과 삼 년 반 동안 함께 그 있었어야 되고, 셋째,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했어야 된다. 바울이 두 개는 했어요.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두 개는 되는데, 주님과 삼 년 반 동안 동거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라고 바울이 표현을 쓰면서 에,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보내심을 받은 사도다라고 얘기했죠. 바울이 사도인 건 뭐 확실한 겁니다. 어쨌든 그 초대교회의 그 가룟 유다의 그 빈자리를 메꿀 때 사도행전에 보면 그 세 가지 기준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 사도를 이렇게 채웠습니다. 그래서 복수로 추천을 해가지고 둘 중에 한 사람을 뽑았는데 그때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뽑혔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여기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아주 우리 제자들을 부르실 때 심플한 말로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뭐 그냥 그 부르심의 그 말씀이 뭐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 나를 따르라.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이 세리 레위라고 하는 사람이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세관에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세무서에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세무 공무원인데, 문제는 예수님 당시에 세리 공무원들은 나쁜 놈이에요. 아주 그 나쁜 사람의 대명사가 세리예요. 왜 세리가 나쁜 사람의 대명사냐? 나쁜 놈이냐? 그 부당한 세금을 많이 걷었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에 바칠 세금에 자기 몫까지 플러스. 근데 자기 몫은 그냥 자기 마음대로야. 무슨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정한 세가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세야. 그냥 그 세금을 바치는 게 예를 들면 뭐 십만 원이다. 나머지는 다 알아서야. 예? 나머지는 다. 저긴 거긴 뭐 태국 파타야 갔더니 그런 비슷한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예, 최유미 선교사하고 나하고 김도희 목사하고 세 시간인데, 그 최유미 선교사 내가 가이드다 그랬더니 이 그 이렇게 의자를 빌리는 가격이 예를 들면 십 달러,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그게 뭐예요? 십 달러만 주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그 가이드가 알아서 이십 달러 붙이든 삼십 달러 붙이든 뭐 오 달러 붙이든.
알아서 가지라는 거예요. 아, 이 가이드는 다니는 데마다 이 그 저기 막 그 붙어 있는 요금을 이렇게 받는 거구나. 그 가이드가 막 가이드를 잘하니까 막 또 나중에 또 돈까지 걷어주잖아요. 아이고, 뭐 얼마나 고생했냐고. 거기다 또 돌아가면 또 월급도 받잖아요. 가지가지로 돈을 벌어요. 근데 어쨌든 이 세리는 자기 바쳐야 될 세금에 자기 몫까지 붙여서, 그것도 과도하게 붙여서 걷어가지고 부자가 됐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에게 아주 미움을 받고, 에, 어떻게 인간도 아니다. 어떻게 우리, 우리 같은 동족끼리 저렇게 우리를 어렵게 하냐. 그래서 비난의 대상이 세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세리 중에 지금 레위라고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일을 하는 걸 보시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어이 레위가 세리하던 일을 즉시 내려놓고 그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모든 것을 버렸다는 얘기는요, 다 버렸다는 겁니다. 배도 부친도 그물도 버린 것처럼 집도 직장도 뭐 가정도 다 버리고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랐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부르시는 거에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잔치를 열었다고 그랬습니다. 잔치를 열었는데 뭐 그 부를 수 있는 손님이 세리죠. 뭐 세리가 했는데 뭐 부를 수 있는 세리니까 잔치를 열었는데 그냥 세리들이 잔뜩 와가지고 이제 함께 앉아서 잔치를 겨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세상의 비난의 대상인 사람들과 함께 앉아갖고 무슨 잔치를 벌이. 예수님 뭐 훌륭한 줄 알았더니 뭐 훌륭하신 분이 어떻게 저렇게 세상의 비난의 대상인 나쁜 놈들하고 앉아갖고 무슨 잔치를 벌이고 계시냐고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나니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고 왔다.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이 오늘 그 레위라고 하는 그 세리가 예수님을 부르심을 받는 내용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왜 부르시냐? 쓰시려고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이 부르심에 그 대답을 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따르라 그럴 때 주님의 부르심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부르실 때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불러주시기만 기다리고 있고 불러주시기만 하면 다 예수님 다 따라갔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불러도 딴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게 부르심을 이렇게 받고 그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할 때는 하나님의 콜링, 오늘 여기에 앉아 있는 분들은 다 하나님의 콜링이 있어서 여기 온 겁니다. 안 불러주셨으면 그 이 자리에 안 있죠. 그럼 세상 나가서 그냥 세상과 더불어서 살고 있겠죠. 세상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불렀어요. 예, 불렀는데 부르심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거죠. 바빠요. 예, 왜, 왜 불렀는데 안 오냐고 물어보면 바빠서. 사업도 바쁘고, 뭐 자식 키우는 것도 바쁘고, 뭐, 예, 돈 버는 것도 바쁘고 다 바빠요. 오늘 주님이 이렇게 세리라고 하는 레위 사람을 이렇게 불러가지고 제자를 삼았다. 그 예수님 좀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많은데, 뭐, 뭐 예를 들면 세리보다는 그래도 나을 것 같은 사람 많은데, 아이 어떻게 고르셔도 세리 가운데 사람을, 세상 사람들의 비난받는 그 세리 중에 제자를 뽑으셨나. 갈릴리 바닷가에 뭐 고기 잡던 어부는 그래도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아니 어떻게 세리를 부르셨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오늘 세리라고 하는 세리를 불렀지만 세리 가운데도 보면 참 훌륭한 분들이 많아요. 오늘 누가복음 오 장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세리도 있지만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이 누가는 한 번 더 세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합니다. 세리, 세리 중에서도 또 장이었던 세리장 삭개오. 그러니까 세리가 아니에요. 세리장 삭개오. 그러니까 세리들의 그 장인 삭개오가 어느 날 예수님을 이게 보려고 나왔는데, 예수님 부르심을 받고 나온 게 아닙니다. 예수님 보고 싶어서 나왔는데, 아, 이 키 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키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막 앞으로 달려가서 뽕나무, 옛날에 뽕나무인데 요즘 돌감람나무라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가서 딱 앉아갖고 예수님 이렇게 오시는 길목에서 예수님 기다리고 있는데, 아, 예수님 지나가시다가 이 돌감람나무에 앉아있는 삭개오를 보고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하룻밤 그 집에서 머물고 가시겠다고 내 집을 좀 빌려줄 수 있겠냐? 네 집을 좀 써야 되겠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삭개오가 그냥 얼른 내려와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집에 모시는 건 둘째고, 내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 소유의 절반을 내가 네 것을 토색하였으면 사 배로 갚겠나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그러면서 삭개오를 칭찬해요. 그래서 이 삭개오가 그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제자로 세리를 이렇게 부르시기도 하셨는데, 예수님은 여리고를 지나가다가 세리장 삭개오도 만나주셨습니다. 누가가 이 세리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제자도 있고 세리장 삭개오도 만났다는 얘기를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거는, 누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걸 소개하면서 예수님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 예수님이고, 낮은 자도 불러서 우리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쓸 수 있는 분이 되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무슨 대단한 사람을 부르시는 게 아니라, 대단한 사람 부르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대단치 않은 사람을 부르셔도 대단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비근한 예가 모세에게 해당됩니다. 모세는 아, 이 사십 대 때 쓰시지, 그 펄펄할 때 그냥 힘이 그냥 사람도 때려 죽일 만큼 막 힘이 그냥 피가 끓는 모세를 들어 쓰시지. 아, 이 세상에 팔십에 돼가지고 지팡이나 짚고 다니고 자, 자기 몸 하나 가누기도 어려운 모세를, 예, 걸어다니기도 힘들어요. 예. 아무리 뭐 해도 사십하고 팔십하고는 내용이 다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지팡이 짚고 다니는 몸도 사실 가누기 어려운 모세를 사십 년간 쓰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능력과 힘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은 세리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부르셨다. 이게 뭘 깨달았냐? 소명의식이 있는 나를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다. 아니 뭐 이 불러주셨다는 얘기만 하면 다 신학교 간다는 얘기래요. 신학교 간다는 얘기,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나를 다 부르셨어요. 부르셨어. 부르셨다고 하는 콜링에 대한, 무슨 신학교 가는 사람만 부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다 불러주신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감격을 하고 거기에 우리가 기쁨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고쳐 쓰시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세리는 고장났는데 이 고장난 세리를 고쳐 쓰시겠다잖아요. 아니, 건강한 사람한테는 의사가 필요 없지. 병든 사람한테 의사가 필요 있잖아. 내가 아니 세리 그 다 망가졌어. 세리 다 고장났어. 세리 쓸 수가 없어. 근데 내가 고쳐 쓰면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이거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 생각이 나요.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오라. 그래서 이 제자들이 그 예루살렘을 왔을 때 예루살렘 그 건너편 마을로 가가지고 예수님 말씀한테 가봤더니 진짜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어가지고 풀어서 끌고 왔는데, 우리 주님은 묶인 거를 풀어서 쓰시는 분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병든 거를 고쳐서 쓰신다는 거예요. 뭐, 무엇을 우리에게 하냐? 하나님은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 하려고 안 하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실 이유가 없죠. 뭐 할 생각도 안 하는데 무슨 능력을 줘요. 우리는 그 아주 그 이상한 생각을 이게 하고 있습니다. 내게, 내가 할 수 없으면 아, 못해. 내가 없으면 못 바쳐. 내가 <laughs> 뭐, 뭐 하면 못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니, 하려고 그래봐야 하려고 그래봐. 그러면 하나님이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찬양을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찬양의 기름 부으심이 옵니다. 근데 그냥 우리가 찬양을 부르는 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부르는 찬양하고 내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귀로 들으면 달라요, 달라. 저는 그걸 언제 경험했냐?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찬양단 만들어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 찬양을 다녔는데, 찬양을 날짜를 정해놓고 하지, 날짜 안 정해놓고 하는 찬양 봤어요? 며칠 날 찬양하러 갑니다. 그러면 아유 오세요. 그러면 이제 정해졌잖아요. 근데 이제 그 시간에 가서 찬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목이 고장났어. 하필이면 내가 고장났어. 야, 참. 다른 분들은 다 괜찮은데 나만 목이 그냥 그 허, 허, 막 헛바람 빠지는 소리가 납니다. 근데 이 목이 고장났는데 내가 불러내야 될 소리가 하이테너입니다. 목이 고장나면요, 저음은 나는데 고음은 안 나. 고음은 내기가 어려워. 냈다가 삑 소리 내면. 그러면 그 찬양 망가뜨리는 거지. 연습 때 이렇게 불러보는데 연습 때는 뭐 틀려도 되잖아요. 내보려고 하는데 안 나. 소리가. 자꾸 플랫되고. 예? 높은 음은 안 내고 자꾸 음이 떨어져. 그러니까 플랫이 돼. 자꾸 내, 내려가는 거예요. 뭐 고장났으니까.
근데 내가 그 소리를 내줘야만 그 찬양이 살아. 아, 참, 그 소리를, 내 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래갖고 찬양 부를 시간이 딱 사람한테 난리가 났어. 찬양하게 하면서 소리를 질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왜? 소리가 안 나니까. 근데 그날 정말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일단 내보자 그러고 팍 냈는데 그 높은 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만. 끝나고 났더니 목사 여전히 헉헉거려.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적인 성대였는데도 그 높은 하이테너 소리를 내서 그날 찬양. 그래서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끼리 다, 야, 그 참 신기하네. 어떻게 그때 그 소리가 났을까? 하나님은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묶인 거는 풀어서 쓰시고 병든 거는 고쳐서 쓰시고, 예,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주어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은 고치려고 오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여기 고치러 오셨다잖아요. 내가 의인을 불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왔다. 그러면서 그 죄인인 거를 아는 사람이 있고 죄인인 거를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그 죄인이면서도 의인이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고 그 죄인이면서 죄인이라고 하는 걸 아는 사람인데, 오늘 우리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그 고쳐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고 왔다. 오늘 우리가 그 심령의 치유가 일어나는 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다른 거 우리가 육신의 병도 우리가 고쳐줘야 되지만 우리 심령의 병이 고쳐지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주 그냥 뼛속까지 다 그 죄로 물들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죄인을 의인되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받는 은혜 중에 은혜가 죄인을 의인되게 하신, 자랑할 게 없는 은혜입니다. 죄인을 의인되게 하신 은혜를 늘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는 의사가 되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 못 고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안 하니까 예수님이 고치는 것 가운데 육체도 고치시고 우리의 마음도 고치시고 또 우리의 영혼도 치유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정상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은 이렇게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부르셨는데 주님을 잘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게 제자입니다. 제자가 주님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말 안 들으면 그게 제자입니까? 오늘 우리는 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주님의 제자들인데, 아유, 우린 주님의 제자가 아니고 그냥 그럼 뭐예요? 그러면 제자 아니면 제자가 되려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거죠. 오늘 우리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예? 주님이 가시는 곳이면 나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리 출신인 레위를 이렇게 부르셔서 제자로 삼아주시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한없이 부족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우리를 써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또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온전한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